大家好. 안녕하세요. 현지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필수 어휘 300. 네, 중국에서 생활할 때 꼭 필요한 중요 어휘 300개를 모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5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261번부터 시작을 해보실까요? 자, 261번 단어는 문제, 问题, 问题. 문제 없어요. 천천히 하세요. 没问题,慢慢来. 문제 없어요. 천천히 해보세요. 没问题,慢慢来. 네, 이번에 좀 빨리 해보실까요? 没问题,慢慢来. 수박, 西瓜, 西瓜. 이 수박은 어제 산 건데 아주 달아요. 这西瓜是昨天买的，很甜。这西瓜是昨天买的，很甜。이 수박은 어제 산 건데 아주 달아요. 这西瓜是昨天买的，很甜。 263번 단어 희망, 희망하다. 希望,希望. 그러길 바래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希望如此,希望如此. 如, 如는 뭐뭐와 같다. 此, 此는 이, 이것. 네, 그래서 如此는 이와 같다. 네, 그러길 바래요. 이와 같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希望如此. 네, 264번 단어 씻다 혹은 빨래하다. 洗, 洗. 네, 세탁소에서의 대화인데요. 여러분이 이제 빨래를 할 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세탁소 주인한테. 여기 이거 세탁해서 지울 수 있나요? 이제 뭐가 묻어 있죠. 그래서 이거 세탁해서 지울 수 있나요? 这里洗得干净吗? 여기서 这里, 这里는 여기, 洗 하면 이제 씻다, 빨래하다, 干净, 干净은 깨끗하다. 그래서 이제 洗得干净, 그럼 빨아서 깨끗해질 수 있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这里洗得干净吗?
네, 대답, 긍정의 대답은 洗得干净으로 대답을 할 거고요. 안 지워진다, 씻어도 안 지워진다 그러면은 洗不干净이 되겠죠. 洗不干净,洗不干净. 근데 보통은 이제 세탁소 주인들이 이런 경우에는 뭐 한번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我试一下, 네, 我试一下 혹은 我试试,我试试 뭐 이렇게 예, 대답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세탁해서 지울 수 있나요? 这里洗得干净吗? 네, 오늘의 마지막 단어 시간. 근데 여기서 시간은 이제 시간의 소요예요. 뭐 1시간 걸렸다, 2시간, 3시간, 4시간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小时,小时. 어제 3시간밖에 못 잤어요. 昨天我只睡了3个小时. 네, 여기서 이제 3시간인데 3시간이 3个小时. 네, 보통은 이제 小时 앞에 거를 붙여서 표현도 많이 하죠. 저 3个小时. 네. 다시 한번. 昨天我只睡了3个小时. 네, 어제 3시간밖에 못 잤어요. 昨天我只睡了3个小时. 자, 그래서 小时는 소요된 시간이 되겠고, 만약에 내일 시간 있어요? 뭐 내일 시간 없어요. 시간이 있다 없다 할 때 이제 시간은 어떻게 표현하죠? 네, 时间,时间. 네, 당신 시간 있습니까? 그러면 你有时间吗?你有时间吗? 저 시간 없어요. 我没有时间. 뭐 시간이 있어요. 我有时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대화가 네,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오늘의 필수어휘 5개 단어 다시 한 두 번씩만 단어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따라해 보시고요. 자, 261번 문제, 问题,问题. 수박, 西瓜,西瓜. 희망, 희망하다, 希望,希望. 씻다, 빨래하다, 洗,洗. 시간, 小时,小时. 네, 이상 홍콩 유일의 한국종합어학원 진솔학원에서 준비한 필수 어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